자.
다리 좀 들어줘.
<laughs>
야, 올려. 다리 올려.
안 될 텐데, 현성아.
네요, 엄마.
됐어, 됐어. 형 머리 짚고 올라가.
키가, 키 더 커야 돼.
형 머리 짚고 올라가.
왜?
됐어, 올라가.
잠깐만.
뭐야, 그게. <laughs>
현서 이쪽 봐. 형, 형 머리 짚고 올라가.
알겠어.
현명아, 너는 어떻게 했어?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현성이 지금 시작을 못하고 있는 거거든? 현성아, 비켜봐. 형아 한번 해보게. 봐봐, 형아는 하나, 둘, 셋. 어, 저렇게 했어. 현성이 해봐, 다시. 현명이 내려오고. 유라 비켜요. 유라는 아직.
넌 아직 할 수 없어.
어, 팔다리가 안 닿아요. 점프하면서 다리를 <laughs> 다시 점프하면서 왼발을 올려야지. 오른발 안 내리고. 왼발 올려. 뭐야. <laughs>